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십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 장, 십일 장 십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주를 이렇게 기뻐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신 백성을 주어 은혜를 주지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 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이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는지라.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신 곳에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주신 나를 죽여 내가 고난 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감당하고 너 혼자 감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그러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달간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 중한 자가 오십만 명이 되는데 주의 말씀을 성취하였다 고기를 주어 먹어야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새 믿음과 결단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일부 이 예배 시간에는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 안 되느냐? 너를 도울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냐? 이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탈출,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있을 때의 일입니다. 그들은 출애굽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열 가지의 재앙이 이집트에 내렸습니다. 이것은 그 무엇으로도 할 수 없는 일, 신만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재앙이었습니다. 이집트의 군사들이 마음이 강팍하여, 파라오의 마음이 강팍하여 이 열 가지의 재앙을 때려 맞고도 그들이 돌이키지 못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 이집트를 빠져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와 그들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도 행하셨습니다. 광야 생활을 할 때는 늘 이동해야 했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수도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 매일매일 먹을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한, 출애굽한 후에 약 일 년 반 정도가 지났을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는 히브리 민족만 나온 게 아니라 그 가운데는 이방 민족들도 섞여서 그 놀라운 재앙들을 보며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섬기는 야훼를 우리도 믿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따라 나선 이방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먼저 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탐욕을 품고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으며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라고 말합니다. 광야 생활을 일 년 반 정도 하니까 이 만나가 너무 지겨운 겁니다. 이거 말고 고기가 먹고 싶다.
단단하게 씹을 거리, 담백한 고기가 먹고 싶다라고 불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불평이라는 것이 정말 삽시간에 퍼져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빠르게 퍼져가는 게 불평과 불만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에 이 이방 민족에서 시작된 이 불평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로 퍼져나가서 얼마나 큰 문제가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사람 안에 있는 탐심이라는 것, 욕심이라는 것이 결국 인간 안에 이 불평과 불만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속담에 잘 알듯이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합니다. 아니, 엄마 아빠가 똑같은 떡을 자녀들에게 줬는데 이상하게 내 형의 떡이 더 커 보입니다. 똑같은 떡인데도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런 것이죠. 이 마음 안에 있는 욕심과 탐심은 쉽게 없어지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전도서 구 장에 보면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을 가져도 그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은을 사랑해서 은을 가졌으면 만족해야 될 것인데 은을 얻어도 금을 얻어도 사람 마음은 만족할 줄 모르는 욕심이라는 큰 구멍이 하나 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풍요로워도 소유가 많아도 사람은 만족하는 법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일 장에도 이 눈이라는 것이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라는 것은 들어도 가득 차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눈과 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말하는 것일 겁니다. 하늘에서 듣도 보지도 못한 놀라운 만나라는 음식이 내려서 그들이 수고하지도 않은 음식을 먹고 있는데 그들은 그것에 감사하거나 만족하지 못하고 고기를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고기가 먹고 싶을 수 있죠. 근데 문제는 그 욕심이 과해서 불평과 불만과 원망으로 번져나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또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자세가 어떠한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탐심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불평하게 만듭니다.
농사도 짓지 않고 추수도 하지 않고 이 광야를 지나가고 있는데, 땀 흘리지도 않고도 이 광야에서 살아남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을 그들의 위에 덮어 그 뜨거운 햇빛에서 보호하시고, 밤에는 그 광야의 추위에 얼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에 불기둥 같은 것을 성경에 보면 세워서 춥지 않도록 그들을 지켜서 이 광야를 지나가게 하시는데, 그들은 고기를 못 먹고 있다고 해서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말이 있죠. 바다에 큰 배를 침몰시키는 건 큰 파도가 아니라 배에 난 작은 구멍이 그 물을 통해서, 그 구멍을 통해서 물이 흘러 들어올 때 그 배는 침몰하게 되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있는 작은 불씨, 작은 구멍, 불평, 원망, 욕심, 이런 작은 구멍들이 결국은 삽시간에 퍼져나가고 구멍이 커지면서 배는 침몰하고 공동체는 망하게 되는 것이죠. 늘 우리는 우리 가운데 이런 원망에, 불평에, 욕심에 불씨가 있지 않은지를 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 모세도 이 불평과 원망의 분위기에 영향을 오늘 보니까 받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 온 종족이 광야의 장막 앞에 서서 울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찌 보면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고기 못 먹는다고, 고기 먹고 싶다고 어른들로부터 어린아이에까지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통곡하고 있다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남자만 육십만 명이라고 했으니 그 수많은 사람들이 원망하는 소리, 울부짖는 소리가 삽시간에 퍼져가는 그 소리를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그런 속에서 모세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잠잠히 있기보다는 그 원망의 목소리에 영향을 받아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 하나님, 이 종 좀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이 많은 백성들 제가 낳습니까? 제가 책임져야 합니까? 저도 저 사람들 책임지기가 싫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백성들을 지고 가기엔 이 짐이 너무나 무겁습니다. 하나님, 이 짐을 내려놓게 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고기를 구하겠습니까? 지금 저를 죽여주십시오. 저들에게 곧 돌로 쳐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 고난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금 하나님께서 저를 여기서 죽여주십시오. 근데 이게 기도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불평이고 원망입니까? 모세도 결국 이 백성의 불평과 원망의 덫에 걸려버리고 만 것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불평하면 그것이 나에게 전해져서 나도 똑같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비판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불평, 불만은 금세 전염이 됩니다. 내가 사실도 확인하지 않고 한 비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툭 던져버린 원망, 나한테 끝나지 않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번져 번져 공동체를 시끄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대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 입장에서 이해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원망할 수 있느냐? 내가 사명을 줬으면 감당할 것이지 그 못하겠다고 그렇게 떼쓰고 있느냐? 하나님의 원망하시기보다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를, 그러면 너희 백성 가운데 장로들, 나이가 있고 또 지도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 칠십 명을 세워라. 그러면 내가 너한테 성령을 기름 부어줬듯 그 사람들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하고 너와 함께 이 수많은 백성을 잘 지도할 수 있게끔 내가 할 터이니 일꾼을 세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첫째 방법이었습니다. 짐이 무겁지? 그러면 그 짐을 나눠서 지게 해줄게. 사람을 세워서 너 혼자 그 짐 감당하지 말아라. 우리도 하나님께 이렇게 말할 때 많지요. 하나님, 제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안 하고 싶어요. 지금 제 나이가 얼만데, 제 처지가 어떤데요? 지금도 이렇게 해야 합니까? 저 혼자 이렇게 해야 합니까? 불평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때 우리에게 방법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일꾼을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힘드냐? 일꾼을 세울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사람을 뽑아라. 내가 그에게 능력과 성령을 충만하게 해서 내 짐을 반드시 나누어지게 해주겠다.
첫 번째 하나님의 방법이요. 두 번째 방법은 고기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만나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불만하고 서로 아우성치고 있는 저 백성들 고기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해 보니 하루 이틀, 닷새, 열흘, 스무 날이 아니라 한 달 동안 고기를 배불리 먹게 그 냄새가 싫어할 때까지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이 왜 우리가 애굽에서 나와서 이 고생을 하고 있노? 라고 말하니 하나님께서 그 목소리가 내게 들리니 내가 고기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 방법은 그들의 탄식의 응답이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들에게 따끔한 교훈을 주시는 방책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도 모세의 원망이 아직 쉽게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주셨는데 하나님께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남자만 육십만 명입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고기를 먹이시겠다는 거예요? 이 광야에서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저 바다에 있는 수많은 물고기를 다 잡아다가 갖다 바친들 저 사람들을 배부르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좀 보세요. 모세는 원망과 불평에 사로잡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다 잊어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으로 어느새 바뀌어버렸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시려고 해요? 그거 어떻게 하시려고요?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원망과 불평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나도 모르게 툭 던진 이 불평과 원망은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마음으로 커져가는 겁니다. 불평한 데에 이어서 이제는 하나님 아무것도 못하실 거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를 떠났다 생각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손, 아무 능력 없는 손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세에게 오늘 하나님이 이십삼 절에 뭐라고 하셨나요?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너의 믿음이 그것밖에 안 되냐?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은 어느 정도입니까? 나를 도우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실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은 어느 정도입니까?
잠깐 참아놓고는, 잠깐 수고해놓고는 안 된다고, 못한다고, 안 될 거라고, 그런 짧은 믿음이 아니라, 내 짧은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손도 짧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의 눈을 활짝 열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대로 모세는 칠십 명의 동역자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고 그들이 모세와 함께 이 많은 백성들을 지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있는 삼십일 절에 보니 하나님께서 저 바다 편에서 바람이 막 불어오게 하셨는데 그 바람을 타고 메추라기라는 하는 새들이 수많은 메추리 떼가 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 다 내렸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니 메추라기 떼가 얼마나 많이 내렸던지 하루길을 걸어갈 만큼의 땅, 이스라엘 진영 사방으로 하루길을 걸어갈 만큼의 땅에 메추라기가 가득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성경 표현대로 하면 이 메추라기 떼가 얼마나 많았던지 이 규빗이 쌓여 있었는데 이 규빗 하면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가 되는 높이입니다. 새가 너무 많아서 차곡차곡 차곡 막 쌓여 있었다는 겁니다. 만일 살아있는 동물들이라면 그렇게 있지 않겠죠. 다 날아가 버리겠죠. 근데 하나님이 그냥 이스라엘 진영 주변에 이 메추라기 떼가 가득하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 마치 보란 듯이 내 손이 짧다고 무시한 모세, 고기 못 먹었다고 불평불만한 이스라엘 백성들 보라고 하는 듯이 하나님이 사방에 그 새떼를 가득 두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 이게 기도응답일까? 아니면 하나님의 따끔한 교훈이실까? 전 후자로 보입니다. 욕심으로 구하는 것을 응답됐을 때 그것은 기도응답이라고 보기보단 하나님의 오히려 채찍 같은 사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내가 쏜 화살이 나에게 날아오듯 내가 욕심으로 구한 것이 돌아오면 그것은 나를 아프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이가 칼을 달라고 했을 때 칼을 주는 부모는 없지요. 근데 그 칼을 주면 아이는 그 칼에 다치고 마는 것이죠. 떼를 써서 부모에게 칼을 받아내고 말면 그 칼을 가지고 놀다가 다치게 되는 법입니다.
오늘 본문 뒤에 있는 삼십이 절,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자막을 통해서 우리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아멘. 그들이 고기를 먹고 있는 동안 큰 재앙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고 불렀습니다. 이 두 단어의 뜻은 탐욕의 무덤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고기를 먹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건대 아마 썩은 고기를 먹었던가 아니면 고기를 제대로 익히지 않고 막 급하게 먹다가 식중독이나 어떤 병에 걸렸거나 체했거나 방법이 없는 거죠. 광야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람들이 이 메추라기 고기를 먹는 사이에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탐심과 욕심이 죄를 낳았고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말씀이죠. 기브롯 핫다와와 하나님께 고기를 달라고 해서 고기를 주셨는데 그 고기를 먹고 그들은 탐욕의 무덤을 쌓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혹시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 섞인 마음, 불평하는 마음으로 구하는 것들 어떤 것이 있으세요? 혹시 잘못 구하는 것은 없을까요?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은 아닌데 세상 욕심이 내 안에 틈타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부러워 헛된 것을 구하다 혹 내 인생이 잘못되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늘 우리에게 선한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최상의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인 우리에게 늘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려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부모도 자식에게는 많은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죠.
능력과 상관없이 마음은 좋은 것으로 주고 싶은 하나님이 부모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에게 늘 최선의 것을 주고 싶고 주시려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뢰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다시금 광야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갑니다. 이 만나라는 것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우리는 본 적은 없지만 성경에 보면 이 만나라는 것은 작은 알갱이입니다. 아침에 나가면 이 만나가 땅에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마치 이슬방울이 땅에 떨어진 것처럼. 이걸 주워다 먹습니다. 그 맛이 달달한 과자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콩알 정도 크기가 아니었을까 추측할 수 있겠죠. 이것을 걷어다가 빻아서 빵도 과자도 만들고 먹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니 이것은 햇빛이 뜨겁게 나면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들이라고 했습니다. 유통기간이 하루, 또 놀랍게 토요일에 주스면 그 다음 안식일까지, 즉 주일까지 이틀 동안 보관할 수 있도록 안식일 절에 주순 것들은 이틀이 보관 가능한 참으로 놀라운 식품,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장은 길어야 이틀입니다. 하루나 이틀이 지나면 금세 벌레가 생겨서 딱 봐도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러니 그들이 상한 만나 상한 음식을 먹는 일은 결코 없는 거죠. 광야라는 곳은 덥기도 하고 춥기도 하고 참으로 사람이 살기 어려운 환경인데 하나님은 이곳에서 그들에게 가장 적절한 음식을, 가장 좋은 음식을 직접 만들어서 매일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사람은 이 놀랍고도 은혜로운 음식을 만족하지 못하고 오히려 고기라는 자기의 나름의 자기가 원하는 것을 구하다가 그 탐심에 사망에 이르게 된 것이죠. 지금 우리에게 내려진 만나가 있습니다. 그 만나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이 만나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너에게 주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큰 능력의 손길로 가장 좋은 것을 주신 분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늘 감사와 찬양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이방 민족이 하나님을 향해 원망을 품고 그 잘못된 모습을 퍼뜨렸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일꾼으로서 우리의 가정 안에 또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 하나님을 향한 찬양, 그 기쁨의 모습을 퍼뜨려가는 아름다운 샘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나요? 그 믿음을 더욱 키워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은 지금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 교회 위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좋은 곳으로 주셔서 이끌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걷는 길이 광야길 같아서 혹시나 답답하고 힘드신가요? 그러나 여기에도 하나님의 가장 선한 손길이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가야 할 때이기 때문에 가는 것인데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 가장 좋은 것 주고 계십니다. 내게 주신 이것을 최선의 것으로 여길 수 있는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더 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선한 길로 이끄시고 선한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주일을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